짠! 네, 자, 이번에는 가지고 왔습니다. 아이고 더워라. 예, 오늘은 한복을 입고 나왔습니다. 예, 오늘은 추석입니다. 예, 추석이라서 추석 명절 음식을 좀 준비했습니다. 예. 이제 뭐 명절 가면은 이제 뭐 대표적인 게 이제 조율이시, 예, 조율시, 오동육소, 자포식회, 이런 이제 그 용어들이 있지요. 예. 이제 요 대추 하면은 조지요. 예. 대추는 이제 저 꽃이 피면은 예, 열매가 많이 열립니다. 이 때문에 요거는 후손 번창을 뜻하지요. 예. 그리고 이제 요 밤, 율, 예. 밤 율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감, 감을 제가 준비를 안 했네. 감을 가져와. 예, 요 이제 감, 예. 감이 있고요. 예. 감. 그 다음에 이제 시, 요 배, 요 배가 이제 들어가지요. 예, 그래서 이제 조율이시라고 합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과일에 이제 요 사과가 대표적으로 들어가지요. 이제 뭐 홍동백서라 하지요. 홍동백서 이제 붉은색은 동쪽에, 이제 백색은 서쪽에 홍동백서 이래 들어가지요. 그리고 이제 추석에는 뭐니 뭐니 해도 요 송편. 예. 아, 요 송편 참, 예, 맛있죠. 예, 맛있고, 예, 참, 예, 추석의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예. 예, 지금부터 명절 음식 먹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예, 제일 먼저 추석이니만치 추석의 송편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송편이 뭐 쫀득쫀득하고 맛있네. 앙코가 깨가 들었네요.
여기서 깨가 되었고. 역시 뭐 추석에는 송편이 아주 맛있습니다. 예, 이번에는 튀김을 한번 맛보죠. 예, 새우튀김. 야, 이거 맛있겠죠. 예, 이번에는 오징어 튀김. 예, 오징어 튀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맞다. 술이 빠졌네. 예, 집에서 담은 와인입니다. 예. 아, 향기가 향긋한 게 좋습니다.
고사리 나물. 네, 이번엔 꼬지. 역시 꼬지에는 파가 들어가야 돼. 파가 역시 명절에는 또 술 생각이 또 나네요. 명절이 되니까. 예, 명절 하면은 정종이죠. 예, 정종을 가져왔습니다. 예, 정종 코리아 전통 술이지. 예.
아, 역시 정종. 야, 이제 정종은 뭐 옛날 맛이나 지금 맛이나 뭐 똑같습니다. 변함없이 정종 맛입니다. 정종에는 역시 뭐 전이 좀 잘 어울리죠. 아유, 뭐 우리나라 전은 뭐 수십 가지, 수백 가지 전이 있는데요. 예, 요 전은 호박하고 감자, 예, 거기다 이제 향기를 좀 첨가하기 위해서 깻잎을 넣었습니다. 예, 깻잎하고 이렇게 섞어가지고 구운 전입니다. 예, 이번에는 닭고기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뭐 전통술 정종이지만은 또 예, 막걸리. 아, 이제 이 코리아 막걸리 끝내줍니다.
명절날 먹는 막걸리는 막걸리가 더 달달하합니다. 단배추 무침. 고사리하고 같이 먹어도 맛있습니다. 역시 코리아 막걸리 최고입니다. 뭐. 말할 게 없습니다. 뭐 끝내줍니다.
예, 햅쌀 이거 오늘 처음 먹어보는데요. 예, 역시 햅쌀이 뭐 밥맛도 좋습니다. 예, 요 대추 번식이 참 잘 되고요. 예. 그리고 꽃이 피면은 꽃이 피는 대로 열매를 다 맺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후손 번창의 으뜸으로 일본에 다 씁니다. 네. 아유, 맛있죠. 옛날엔 요게 과일이었습니다만 <laughs> 요즘은 과일이 아니죠. 왜냐면은 요걸 말려가지고 전부 약재로 뭐 한 90% 이상이 뭐 약재로 쓰니까. 다음은 율, 예, 밤. 밤 요거, 예, 대추는 뭐 집집마다 거의 다 있었는데, 예, 촌에 말이에요. 예. 밤은 뭐 있는 집은 있고 없는 집은 없고, 예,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없는 집 아이들은 막, 예, 밤 주스러 많이 <laughs> 다니고 그랬죠. 예. 그냥 살짝 뭐 떨어지면은 임자가 없습니다. 주인 안 볼 때 <laughs> 주워 갚으면 희망입니다.
요즘은 주인 안 본다고 주워가도 주워가면 절도가 되지요. 그 다음에 배, 예. 배 요게 옛날엔 좀 귀했습니다. 이거. 예, 아마 재배 과정이 좀 번거롭다 보니까 좀 귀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촌에서는 그 돌배, <laughs> 예, 돌배 크기가 요 단감 크기만 할 겁니다. 요보다 더 적은 것도 있고요. 요즘은 뭐 돌배 그 이제 발효액으로 많이 사용하죠. 아, 역시 배는 뭐 시원합니다. 수분이 많고요. 예, 이번에는 사과. 예. 예, 이 사과 참 <laughs> 저한테는 이거 사과 참 사연도 많고, 예, 사과를 잠깐 말씀드리면 옛날에는 이 사과가 이마에 큰 것도 좀 드물었습니다. 예, 좀 사과가 전부 다 좀 적지 아마.
적었던 이유가, 예, 가지가 뻗어나면 그대로 다 달리게 합니다. 에이, 뭐 사과나무 하나에 뭐 개수는 엄청납니다. 예, 소백산맥 쪽으로 가다 보니까 사과나무가 엄청 많더라고요. 뭐 예, 그쪽으로 가다 보니까 옛날 사과나무하고 비교가 좀 되더라고요. 예, 옛날 사과나무는 넓이가 상당히 넓었는데 요즘 사과나무는 키도 그래 크지 안 하고 밑에서 마치 그 낙엽성 나무 매치로 이렇게 쭉 올라가 가지고 사과 개수도 그래 많이 안 달렸더라고요. 일부러 이제 크기를 크게 만들고 이제 하기 위해서 이제 개수를 많이 안 달리게 하겠죠. 예. 옛날하고 많이 그게 좀 비교가 되더라고요. 예, 명절에 빠져서는 안 되는 사과. 예, 맛을 한번 보지. 사과 절단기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마치 수박 맺지로 <laughs> 그래가지고 아, 그래. 쪽짝해지죠. 예. 예, 역시 뭐 사과 애플 하면은 새콤한 맛. 예. 아, 확실히 핵곡식과 핵과일이 되니까 맛이 엄청 좋았습니다. 최고. 코리아 핵과일 정말 맛있습니다.